안녕하세요. 서초구 갑 국회의원 윤희숙입니다. 됐어? 안녕하세요. 서울 서초구 갑 윤희숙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원래 은둔형 학자인데 그걸 고치려고 무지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글로만 소통했는데 이제 비대면 시대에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아, 고민 끝에 유튜브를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윤희숙티비의 부제는 경통희팡입니다. 경제통통 희망팡팡! <laughs> 경제 현안에 대한 얘기를 아, 쉽게 풀어가는 것이 주, 주제이고요. 그거하고 같이 여러분들의 신청을 받아보니 어, 어떤 책이나 영화, 뭐 어떤 것을 생각하는지 이런 얘기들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같이 우리가 어디를 바라보고 또 달리 바라보면 그 이유가 뭔지 이런 것들을 좀 같이 공유하는 그런 담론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나라 성인 인구가 사천만이니까 그 십 퍼센트는 돼야 되지 않을까요? 사백만!
현재 구독자가 천오백 명 정도인데요.
아, 올해 안에 구독자 십만 명이 된다면 아, 제 공약은 북한산 정상에서 LIVE 방송하겠습니다. 아, 무조건 재밌습니다. 그냥 <laughs> 재밌을 수밖에 없는 내용이고요. 왜냐하면 아, 재미가 목적은 아니지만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서로 공유해보고 같이 나누고 또 내용을 같이 만들어갈 거기 때문에 하여튼 오시는 분들은 무조건 재밌으실 거예요. 어, 참여를 부탁드리는 말씀을 하고 싶고요. 지금 저희가 뭐 여러 가지 구상을 하고 있지만 어차피 그건 구상이고 제안을 해주시는 것에 맞춰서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주제를 다루면 좋을지 또는 어떤 책이나 영화, 뭐 공연 이런 것들을 나누고 싶으시면 알려주시면 제가 그걸 따라잡아서 여기서 같이 소개도 하고 같이 생각을 나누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경제통통 희망팡팡!